네, 세력을 쫓는 그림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보시는 분들은 돈을 버실 수밖에 없습니다. 저 그림자가요, 현실적인 관점으로 단기 방향부터 잡아드리고 실력을 쌓을 수 있는 투자 방법까지 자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너도 마찬가지로 아무런 근거가 없이 폭등한다고만 하는 유튜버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저 그림자는요, 실제로 특명 찾아라 폭등코인이라는 채널에서요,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우리 시바이누 홀더 분들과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 대표 전문가입니다. 특히 시장에 강한 하락이 나왔을 당시에 시바이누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핵심 두 가격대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날 주가를 보시면요, 0.01370이라고 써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정확히 이날이죠. 하락이 나왔음에도 아래 꼬리를 말아 올려주면서 핵심 가격대 상단에 캔들을 올려두고 바로 시원하게 상승을 해주면서 무려 18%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 보기에는 충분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여전히도 끝나지 않은 시바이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추가 코멘트는 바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이번 영상도 집중 안 한다면 이젠 굴러 들어오는 돈을 뻥 차버리는 것과 같겠죠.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요새 스킵하시는 분들도 많고 좋아요도 많이 눌리지 않고 있어서 속상해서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바이누 단기 방향부터 계좌를 시뻘겋게 만들 수 있는 투자 방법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날짜로 시바이누의 따끈따끈한 호재가 나왔어요. 시바이누 블록체인 통신 인프라 진출, 밈코인 탈피 신호라는 제목인데요. 시바이누가 2조 달러 규모의 글로벌 통신 시장에 실질적인 효용성을 더할 수 있는 협업을 발표하면서요, 단순한 밈코인이라는 기존 인식을 넘어설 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시바이누 개발팀이 최근 블록체인 기반 통신 테스트 네트워크인 유니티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파트너십은 시바이누의 생태계 다변화 전략의 일환으로 단순한 가격 상승 기대감을 넘어서 실제 효용을 갖춘 암호화폐로 나아가기 위한 시도라는 점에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브의 실사용 기반이 확대된다면 그 가치는 펌핑을 넘어서 실질적인 수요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이게 쉽게 해석을 하면 무슨 말이겠어요? 시바이누가 통신 기술 쪽과 손잡으면서 그냥 밈코인이 아니라 실제로 쓰이는 코인이 되려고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존 시브는요, 어떤 성격의 코인이었죠? 커뮤니티와 밈 성격이 강한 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통신 네트워크와의 협업을 통해서 데이터 전송, 결제 인증 같은 실제 용도를 붙이려는 시도를 하면서 가격 기대로 인한 펌핑보다는요, 실사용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쪽으로 방향을 바꾸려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통신은요, 전 세계적으로 규모가 굉장히 큰 산업이에요. 연결만 잘 된다면 적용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는데 이 생태계 다변화는 물론 거래소와 커뮤니티 밖에서도 시브를 만날 수 있는 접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시바이누 코인에 주목을 해봐야 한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차트를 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면요, 하단에 초록색깔 중기 이동평균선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이동평균선은 조금 남다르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앞전에 상승 캔들이 나왔을 때 이 초록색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니까 매수세 유입이 대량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는 건요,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던졌던 매도 물량을 계속 받다가 본격적으로 방향 전환을 시작했다고 해석을 해볼 수 있는데요. 0.01502 부근 돌파를 못 해주고 눌림이 나와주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이런 눌림이 나왔다는 건 충분히 고의적인 의도가 있다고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초록색 이동평균선 근처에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단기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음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개인적으로도요, 이 초록색 이평선 근처까지 내려와도 아래꼬리 봉과 함께 방향 전환을 시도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보통 세력들은 주가 상승을 시킬 때 바로 돈을 쏟아붓지 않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도 눈치가 굉장히 빨라져서 한번 중요한 가격대를 이탈시키는 속임수를 준 다음에 상승을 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는 이 구간이 그런 속임수를 주고 있는 구간인데요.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마 이 구간에서 단타 목적으로 진입을 하셨을 텐데 이제 말씀을 안 드려도 알아서 하실 만큼 처음 시청하셨을 때보다 투자 안목이 상당히 높아지셨습니다. 저는 이럴 때 제일 보람을 느끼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도요, 처음 시청하셨을 땐 굉장히 의아하셨어요. 허위 사실을 유포하면서 무조건 상승한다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올라가면 올라간다, 아니면 내려갈 것 같으면 내려갈 거다, 근거까지 덧붙여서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인데요. 아마 오늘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런 마음이실 겁니다. 근데 확실한 건요, 이 정도로 잡아드리는 전문가 정말 흔치 않습니다. 저 그림자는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매매 타이밍까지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계좌를 빨갛게 만들어주는 지표까지 만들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시장이 상승장이던 하락장이던 분위기 상관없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그림자가요, 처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과 이 매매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그대로만 따라해도 계좌를 충분히 우상향시킬 수 있는 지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평생 살아도 한번 올까 말까 하는 귀중한 기회이니깐요. 짧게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7년 동안 매매를 하면서요, 얻었던 노하우와 이 매매 기법을 이 그림자 지표에 압축하여 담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이 지표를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착순이 아니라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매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먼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보시다시피 단돈 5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200만원으로 만들기까지 한 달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89.2%의 수익률로 4040%의 수익률로 마감을 했는데요. 1000만원으로 시작했다면 4억 400만원의 수익을 쉽게 볼 수가 있었겠죠. 자, 이렇게 실제로 움직이고 터치까지 되는데요. 조작되지 않은 수익률이라는 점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연락을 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렸었는데요. 수익 인증 사진과 함께 그동안 혼자 매매를 할 땐 항상 손실이었는데 이번에 받으신 그림자 지표를 통해서 금방 복구를 하셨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하기 쉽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만큼요, 나이를 불문하여 어려움을 느끼지 않게끔 최대한 쉽게 제작을 하고자 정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이 buy 표시의 매수 알림과 셀 표시의 매도 알림에만 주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buy 표시 알림이 뜨면요, 매수하시면 되시고요. 셀 표시의 알림이 뜨면요, 매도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놓치셨다고 해도요, 목표 수익률을 10% 이상 볼 수 있는 확률 높은 구간에서만 계속 사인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편안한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지표는 원래 직장인분들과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분들을 위해서 만들고자 시작을 한 건데 최대한 많은 분들이 쉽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바꿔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든 분들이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세상에서 하나뿐이자 돈방석에 앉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비공개 지표죠. 이 그림자 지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010-9627-3205 이 번호로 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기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요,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란에 링크가 하나 보이실 텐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문자창으로 선이라는 말과 함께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그때 간단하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되는데요. 100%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미리 받는 보답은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하나씩이면 충분하니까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스팸 처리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그럴 땐 다른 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이 그림자 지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010-9627-3205 이 번호로 선이라고 문자 남기는 그 순간이 우리 시청자분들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